경기도 남양주에는 배밭이 많아 돼지갈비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광고성에 속아 소중한 너희들의 식도락 여행을 망치는 일이 비일비재해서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알려주는 오빠, 대충하는 리뷰, 블로거 헌터 용팔오빠야. 오늘은 포천보다 더 돼지갈비 맛집들이 많다고 해서 찾아가게 된 태능 맥갈비 너무 솔직 리뷰 빠르게 간다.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지 대기를 걸고 방송에 나오면 순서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더랬지.
구사선 육팔구사선 육팔구사선임.
워낙 사람도 많고 맛집이라 너무 기대를 했나요? 지역 내 양질의 배를 공급받아 양념을 재는 이곳에 돼지갈비를 먹었는데 솔직히 특별함을 전혀 모르겠더라고. 함께 온 일행들이 많아 이것저것 소생갈비와 돼지갈비 종류를 모두 시켜서 먹어보았지만 솔직히 기억에 남는 맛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 돼지갈비 하면 함께 나오는 양념게장이 그 집의 맛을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과거에는 나왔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간 이날에는 게장을 찾아볼 수 없었으며 웬만한 다른 갈비집들보다 비싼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지만 직접 고기를 구워주거나 그렇진 않더라고. 또한 동치미가 미적지근하니 시원하지 못해서 그런지 맛이 있을래다가만 그런 맛? 밑반찬이나 냉면 또한 독특함이라고는 하나 없이 너무 평범해서 솔직히 너무 깜짝 놀랐었지. 하지만 직원들의 친절도는 나쁘지는 않았지만 이 집을 비판한다기보다 아무래도 검색을 해서 찾아가게 된 이 집의 수많은 블로거들이 극찬만을 해놓은 걸 보고 그나마 솔직한 리뷰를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주관적인 리뷰이니 참고하길 바랄게. 재방문은 안 할 것 같고 주변 조성도 느낌있게 해놨고 외곽으로 놀러들 한 번씩 갈 때 콧바람 정도 쐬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이 든다 이거지. 내 점수는 십 점 만점 육 점. 광고성에 속아 소중한 너희들의 식도락 여행이 망치는 일이 없기를. 다음 시간에 만나자. 안녕.